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경치료하고 크라운을 당장 이제 해놓지 않으면은 빨리 이제 신경치료를 빨리 마무리하고 크라운 해놓지 않으면은 빼고 임플란트 해야 된다는 그런 내용으로 제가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군산 나운동에 있는 어르신들께 임플란트만 전문적으로 시술하는 고운이치과 원장 김요한입니다. 예, 제 지인 케이스를 비롯해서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제 지인분이십니다. 이제 자영업 하시는 분이신데 워낙 바쁘셔갖고 치과를 잘 이제 오지 못하셔서 이제 치료를 한번 하면은 좀 많이 길어지는 분이신데요. 일단 처음에 오셨을 때 이쪽 이제 보철물을 다른 쪽에 하다가 완성하지 못하셔갖고 저희가 이 보철을 완성해드렸고요. 두 번째로 그 앞쪽이 약간 금이가 있었습니다. 이제 앞쪽 왼쪽 위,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려서 왼쪽 위에서 끝에서 세 번째, 그러니까 두 번째 작은 어금니가 금이가 있어서 제가 통증을 호소하셔서 바로 이제 신경치료를 진행했습니다. 신경치료를 진행했고 이제 신경치료 마무리까지 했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이분께서 이제 바로 오지 못하시고 장사, 그러니까 자영업을 하시니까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자영업 하시다 보면은 자기 사업이 바쁘셔서 치료식을 좀 놓치는 경우가 많은데 몇 달 있다 오셨습니다. 이쪽에 이제 염증이 있어서 통증이 있고 이 주위에 바로 이제 크라운을 했어야 되는데 크라운 하지 못했고 안 그래도 이제 크랙이 있는 약간 이제 금이가 있는 치아라 계속 이게 힘을 받으면 이건 쪼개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더 이상 방법이 없고 바로 발치해야 되는데 그렇게 좋지 못한 상태로 오셨을 때도 그 치아 주위에 뼈가 이제 어느 정도 소실되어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치관부 머리 부분에 있던 금이 뿌리까지 가서 이 치아 주위에 있는 뼈가 다 녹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안타깝게도 조금 더 이제 빨리 치료를 했으면 이제 크라운으로 마무리할 수 있는 치아를 이제 임플란트를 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빼고 치조골 소실이 심하기 때문에 조금 기다렸습니다. 조금 기다렸다가 임플란트 식립했고요. 임플란트는 양호하게 잘 들어갔습니다. 식립 방향이랑 위치, 그리고 초기 고정력도 이제 잘 돼서 한 3개월 후에 저희가 보철을 완료할 계획이 있습니다. 예, 저희가 이 영상을 이제 아래 이제 수술 영상도 있는데 이 영상을 이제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제 치료도 이제 다른 치료도 치과뿐만 아니라 다른 치료도 다 마찬가지일 겁니다. 치료 시기가 있는데 가급적 빨리 치료를 해야 가장 효과적이고 이제 결과도 이제 좋은 게 다른 질환의 치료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치과는 특히나 이제 신경치료한 치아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방치하게 되면은 그 내부가, 신경치료한 내부가 밀봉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 내부로 세균 감염이 일어날 수 있고요. 두 번째로 치아가 신경치료하면서 자체적으로 이제 인위적으로 손상이 좀 이제 간 상태이기 때문에 힘을 받을 수밖에 없으니까, 구강 환경 힘을 받을 수밖에 없으니까 치아가 파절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도 방금 제가 말씀드린 그런 경우거든요. 그랬을 때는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빼고 임플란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가급적 빨리 신경치료 하시면 크라운을 하시는 게 좋고요. 예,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